말씀의 제목은 가인의 살인과 죄악의 번성 첫 번째 시간입니다. 가인의 살인과 죄악의 번성. 자, 이 창세기 4장은 이렇게 가인과 아벨의 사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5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셨다 그랬는데, 이 제물만 받지 아니한 것이 아니라 이 제물을 드린 그 자신까지도 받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예배를 바로 드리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만 받지 아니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받지 아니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잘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그랬어요. 자, 그럼 여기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은 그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말씀에 맞는 제사였느냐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드린 제사였느냐 하는 것이 여기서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아벨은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대로 순종해서 드린 것이고, 가인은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거기에 무슨 정성이 부족했다 그런 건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또 가인도 자기 나름대로 정성을 다해서 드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신앙은 계시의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는 방법과 다 알려주셨어요. 이때는 아담을 통해서 알려주셨겠죠. 그러나 가인은 그것을 아담이 가르쳐준 그 말씀대로 드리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드린 것이고, 아벨은 그 말씀대로 드린 제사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또는 신앙생활할 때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뭐 내 사정이 이러니까 하나님 이해해 주시겠지, 그럴 일 없다는 겁니다. 내 사정은 내 사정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또한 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 그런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거기에 무슨 다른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임의대로 방법대로 드리면 안 된다. 하나님 섬기는 방법을 자기 임의대로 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거 자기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권리를 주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 아벨은 순진하게 순수하게 어린아이와 같이 그 아버지 아담이 드리는 그 제사의 모습을 보고 또는 아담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고 양과 어린 양의 새끼 그의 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가인이 그렇게 제사를 잘못 드렸고 거기서 회개하지 않고 끝내 동생을 시기하여 아벨을 죽이게 되는 겁니다. 그때로부터 죄악이 이렇게 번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시기가 들어왔을 때, 죄된 생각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그 죄를 다스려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시기라는 거겠죠. 시기. 이 시기를 다스리지 못하면 사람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남을 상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남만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도 상하게 한다는 겁니다. 잠언 14장 30절 말씀에 보시면 잠언 14장 30절 말씀에 마음의 평안은 몸에 활력을 주지만 시기는 뼈를 썩게 한다 그랬어요. 마음의 평안은 활력을 주지만 시기를 하게 되면은 뼈를 썩게 한다. 자신의 뼈를 썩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뼈를 썩게 하고 자기를 상하게 하는 이런 시기는 우리가 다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순전하게 정말로 순진하게 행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자기 생각대로 자기 사정에 맞춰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제사를 우리는 말씀대로 잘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해야 그가 드리는 제사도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정성도 그런 믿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사정에 맞춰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씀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 말씀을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자기 자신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나가는 그러한 우리가 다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불러 모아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깊이 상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담에게는 두 아들이 있어서 가인과 아벨이 있었는데 그들이 다 장성하여 하나님께 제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고 했는데, 아벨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말씀대로 드린 제사였고 가인은 자기 열심으로 자기 생각대로 드린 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보았을 때 자기의 열심이나 자기의 정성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항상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예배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저희가 하나님 앞에 순전하고 그러한 흠없는 예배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로 드리는 예물이나 드리는 그 자신도 하나님께 바쳐지는 그런 아름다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특별히 시기하는 마음을 걷어주시고, 시기는 상대방을 죽일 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상하게 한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또한 항상 시기하지 말고 자신을 잘 다스려서, 죄를 다스려서 하나님 앞에 좀 더 거룩하고 복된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